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의 게스트로 출격합니다. 오는 십육 일 첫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규 예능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이야 가오정은 시골마을의 생필품을 실은 이동식 편의점을 배달하고 하룻밤을 보내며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민정이 메인 호스트를 맡은 가운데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이 고정 멤버로 함께합니다. 가오정은 화려한 게스트 라인업으로 방송 전부터 화제몰이 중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최고의 원톱 엠씨 신동엽이 이민정과의 인연으로 게스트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여기에 전 세계를 사로잡은 오징어 게임 특집을 위해 배우 위하준과 배우 박규영, 그리고 베일에 감춰진 초특급 배우 일 인이 가오정을 찾습니다. 이에 또 어떤 게스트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예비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런 가운데 십사 일 가오정을 빛내줄 또 한 명의 초특급 게스트가 공개됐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의 주인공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은 최근 가오정 제작진과 한 시골 마을에서 촬영을 마쳤다고 전해집니다. 이와 관련 가오정 제작진은 얼마 전 게스트 이찬원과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찬원과 함께해서 가오정 멤버들도 시골마을 어르신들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신동엽, 위하준, 박규영, 이찬원, 베일에 감춰진 초특급 배우 일 인 게스트가 공개될 때마다 기대감이 치솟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은 오는 십육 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첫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